재미있는 방송 잘 나가는 프로그램
네, 티비로 보는 대한민국 취업 전문 명품 잡지 잡매거진 이은경입니다.
최기훈입니다.
네, 예, 기훈 씨, 한 취업 포털에서요, 인사 담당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이 첫인상이 합격 여부에 영향을 주는 답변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차지했다고 해요.
네. 네. 음. 네네. 어, 구십 퍼센트.
네.
와, 비율이 엄청 높네요.
네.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첫인상을 좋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성형수술을 하는 거, 이건 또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뭐, 은경 씨는 자연산.
그쵸. 그쵸. 안 되죠. 네. 자연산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laughs> 네, 첫인상이 단순히 잘생겼다, 예쁘다는 게 아니잖아요.
인상이 좋으시네요. 네.
바로 표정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네.
좋은 첫인상을 만드는 첫 번째 조건, 바로 표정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이 신뢰가 가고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얼굴. 바로 이런 윤경 씨 얼굴 같은 얼굴이 아닌가.
그쵸. 저 같은 얼굴, 네.
음, 어, 뻔뻔스럽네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것도 연기로 만들 수 있는 표정이 아니라 이 내면에서 우러나와야 되는 그런 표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이 면접 준비 철저히 하셨다면요, 이 차분한 마음으로 자신 마음을 가다듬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성형외과나 화장품 같은 거 의존하지 마시고요. 면접 준비 더욱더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재밌는 방송 잡매거진 오늘 또 면접 준비에 충실할 수 있도록 알찬 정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 도움 말씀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포렌마크 이미애 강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미애 강사님, 좋은 첫인상 만들기 요령이나 팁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 면접에 들어가서는 오히려 긴장된 모습을 솔직히 드러내거나 아니면 편안하게 분위기를
어,
음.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네.
대표적인 예로 들어가서 아, 오늘은 너무 긴장을 했으니까 제가 실수하더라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
음.
어,
시작을 한다던가, 아니면 오늘 짓궂은 날씨에도 저를 면접 바로, 면접을 보러 기꺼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같이 인사를 통해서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도 좋은
네.
음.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정말 솔직한 답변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미애 씨는 인상이 굉장히 좋으시니까 그러는데, 어, 인상 안 좋으신 분들이 저 긴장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 왜 하고 그래요, 긴장을. 뭐 이럴지 않, 예, 죄송합니다.
나가라고. 네.
예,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잡코리아의 안수정 과장 또 자리하셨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은 첫인상 만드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그 인상이 안 좋은 쪽이 저인 것 같은데요.
팁.
제가 평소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미간에 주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그 나쁜 인상이 되는 그 지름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면접을 하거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마에 물방울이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이마를 한번 쫙 펴고 나서 시선을 맞춘 후에 이야기를 시작하곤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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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말을 할 때 정말 버릇 같은 게 생기잖아요. 그럼 진짜 미간이 찡그러지면 인상이 안 좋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 안수정 과장 같은 경우는 인상이 굉장히 좋아요.
네.
아,
네.
예, 굉장히 후덕해 보이고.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푸근해 보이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씨씨아이 안윤정 대표님도 자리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어떤 팁 있으신가요?
네. 어, 저는 사실 미소가 명약이다라는 얘기를 자주
네.
그렇죠.
하는데요. 뭐, 특히나 저처럼 뭘 대- 드러내고 자랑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웃음으로 좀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음.
네.
다른 분들에게도 가끔 권하는 방법입니다.
음, 그렇죠. 어, 운, 그렇습니다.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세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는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면접 때가 아니라 평상시에서 인상이 안 좋을 때 그걸 좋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있습니다. 돈을 많이 쓰면 되죠.
어떤 건가요?
돈을 많이 쓰면 무조건 첫인상이 좋아지지 않을까.
어떻게 돈을 써야 되나요?
아, 맛있는 것도 사주고요.
<laughs> 네.
술도 한 잔씩 사주고 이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면접장에서 긴장이 되더라도 한번 우리가 시크하게 한번 웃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자, 재밌는 방송 잡매거진 월요일 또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이 순위 속에 사는 세상 얘기를 이야, 야, 알아보는 랭킹 오 순위인데요.
네.
이미애, 이미애 강사님 오늘 어떤 것들 준비해 오셨나요?
음.
네, 무더운 날씨에 점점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네.
네.
직장에서 시원하면서도 단정하게 옷 입는 방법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이렇게 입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음.
실제로 얼마 전에 직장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의 응답자 사십삼 점 이 퍼센트가 우리 회사에는 패션 테러리스트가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패션 테러리스트 오 위를 알아보면서 직장 생활 속의 베스트 드레, 드레스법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패션 테러리스트. 어, 오늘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그렇죠?
네.
어, 패션 테러리스트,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다른 테러리스트들은 자기가 테러리스트라는 걸 알아요.